아들아, 개성마당 부탁하노라. 아버지, 걱정은 하지 마세요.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길을 나섰네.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, 개성마당 친구 난 슈퍼맨. 사월 십팔일 개성마당으로 오세요. 더불어 함께하는 사회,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사월 십팔일 서울광장에서 열리는 제칠 회 개성마당, 장애에 대해 많이 보고 듣고 느껴 인식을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함께하는 세상, 정말 우리가 같이 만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당연하죠. 그렇습니다. 개성마당 파이팅! 개성마당 출발 go go! 오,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게요. 개성마당 파이팅! 개성마당 출발 go go! 자, 개성마당 파이팅! 개성마당 출발 go go!
파라다이즈의 빨간 팬티는 내 차밍 포인트.